네, 안녕하세요. 가장 가까이 만나는 뮤지컬 뮤시즌의 MC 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악감독 김문정입니다. 아, 오늘 아주 달콤한 날이에요. 아, 공기도 장소도 굉장히 달콤한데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에 여러분과 라이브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진짜 오늘 뭐 음악도 그렇고 진짜 결혼식장에 진짜 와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뭐 이렇게 뭐 푸르름도 있고 지금 굉장히 밝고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좀 달콤한 날에 달콤한 규현 씨랑 이렇게 만나다니 영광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저 의상도 정말 의상도 공간도 벌써 봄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네네네.
네.
발렌타인 때 뮤시즌을 찾아준 우리 달콤하고 선물 같은 고마운 배우들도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오늘 만날 작품을 또 떠올리니까 불현듯 감독님과 잘 어울리는 라틴어 문장을 우리 작가님이 꼭 들려드리고 싶다고 준비를 했습니다.
해보세요.
Solem omnium lumen. 아, 태양의 빛은 모든 것을 비춘다.
무슨 뜻이죠?
네, 이런 뜻이라고 하고요. 또 저의 태양이자 뮤시즌의 태양 우리 썬문정 감독님 오늘 <laughs> 방송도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잘 지어내시네요.
예.
예, 저의 태양이신 썬규현님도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만날 작품의 주인공인 두 친구가 라틴어로 주문을 외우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짝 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뮤지컬 만나봐야겠죠?
네, 일본의 천재 작가이자 연출가죠. 스에미츠.
17세기 유럽을 배경으로 두 친구의 절박한 욕망과 뒤틀린 운명을 그린 뮤지컬 이퀄입니다. 네, 배우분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무대가 더 화려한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을 모시니까.
그렇습니다. 너무 훈훈해요.
아이고.
진짜 예, 눈이 정화되는 그런 느낌인데.
네네. 아유, 좋네요.
네, 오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퀄 작품 많은 분들이 또 기다려 주셨거든요.
네.
먼저 뮤시즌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첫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더욱 새로운 느낌인 것 같아요. 저희 뮤시즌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셨나요?
아, 정말 많이 알고 있죠. 저는 많이 보고 왔습니다.
네, 저희 애청자입니다.
오늘 뭐 편안하네요. 이렇게 편안하게 진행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이 공간에서 오늘 처음이거든요. 난 네 분이 나오시니까 훨씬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첫 넘버를 부르시는데 뭐 여기 장소가 주는 효과도 있어서 그런지 진짜 두 분이 결혼식 축가 부르는 느낌도 든다고 <laughs> 되게 훈훈하고 아름다웠다는 얘기를 댓글로 많이 써주셨습니다.
오늘 같이 또 달콤한 날에. 네, 네.
네, 초연 당시 연극이었던 작품이 뮤지컬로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는 게 참 독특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탄탄한 텍스트와 매력을 가진 극이라고 생각하는데 이퀄 어떤 작품일까요?
그걸 이야기하는 가장 핵심 문장이 아닐까 싶어요. 처음 들려주신 넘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 처음 들려주신 넘버.
자, 근데 이게 2인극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사실 원래 이제 뭐 극장에서 공연을 하던 배우들이 많다 보면 사실 가끔은 잠깐 멍 때릴 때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진짜 2인극은 이게 뭘 사소한 게 숨 쉬는 순간조차도 모두가 보고 있기 때문에 참 부담이 되기도 했을 것 같은데 이퀄을 함께하게 됐을 때 좀 어떤 기분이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요즘 같은 시국에 가장 두 명이서만 하는 극이다 보니까 예, 뭐 거리두기 제한도 뭐 상관이 없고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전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네, 그래서 <laughs> 아니 우리 규현 씨가 한 케미를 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2인극의 묘미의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한 케미를 오늘 뮤시전에서 기대해봐도 되겠죠?
아유, 마음껏 해주십시오.
<laughs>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혹시라도 긴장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 긴장을 푸는 의미로 컬러풀 박스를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오, 야.
네. 오늘 이퀄의 컬러풀 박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자, 주찬 씨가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 이게 뭐죠?
반지네요.
네, 몇
야,
네, 반지
캐럿일까요, 저게?
아, 반지.
이게.
정말 큰 반지.
아, 네.
예, 저희가 또 연금술이 들어가 있는 극이다 보니까
네.
네네.
아.
예. 예, 사실 저도 지금 현재 다른 데에서 지금 생명 창조하고
규현 씨도
아, 맞아요.
있거든요.
창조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창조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창조하고
네.
맞아요.
계시네요.
그래서 태호도 이제 물, 불, 뭐 땅, 뭐 공기 등으로 황금 인간을 만들어내 생명 창조의 비밀을 풀려고 하는데 그 반지는 오늘 방송을 잘 살리기 위해서 그 뭐 연금술로 만들어진 뭐 이거 반지가 팔찌네요, 그냥 팔찌.
화이팅! <laughs>
확인해 보기 위해서 설치해 주신 거라고, 준비해 주신 거라고 하네요.
네,
아,
야.
저희가 뭐 길거리에 원래 펀치들이 있잖아요.
연금술의 힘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요것은 또 펀치로 하면은 너무 또 폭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꿀밤.
딱밤으로
아, 딱밤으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
반지로 칠하는 건 아니에요. 예.
한 손에 쥐고.
쥐고. 네, 한 손에 쥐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네, 주찬
주찬 씨부터.
네, 제가 먼저 한번.
배우님부터 한 번씩 해볼게요.
네.
오.
자,
마이크 들어드릴까요?
네.
네.
자 이거 자존심이죠?
또 사소한 거에 다들 또 목숨 거시죠, 이런 거에.
네.
아니, 이걸
아까 한 번만.
아니에요. 끝이에요. 네.
아, 끝이에요?
주찬 씨는 빵점입니다.
처음인데.
예.
아,
이게 남자 자존심인데
그렇구나.
야, 연금술을
이런.
속상합니다.
못했구나 이거.
자, 재환 씨 이어가
아.
네, 재환 씨.
볼까요? 좋았어.
와, 이거 진짜 아픈데요, 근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러게 아프겠다.
이거 나름 겨냥을 잘해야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요.
잘 때려야 돼요 이거.
조준을 지금 주찬 씨가 너무 못하시네요.
야.
291점.
291?
291.
와, 저게 높은
예, 그래도
아.
점수인가요?
제가 보기엔 너무 저거 되게 약한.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한번 쳐보면 안
그죠?
규현 씨 해보세요.
될까요?
네네네네.
이게
현재 1위네요 지금. 오.
잠깐만요.
어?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이?
뭐야 이게?
아, 그냥 치시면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아니네요.
아, 다시 한번 누르면 네, 됩니다.
아, 네.
네. 야, 고득점을.
아, 어?
어? 기계가 고장 난 것 같은데요.
네.
잠깐만, 잠깐만.
제가 아까 친 게 예.
아, 이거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껐다 켜야 되나?
자, 조규현 씨 탈락.
아, 이게
껐다 켜볼까요?
껐다 켜야 돼?
여기 있어요. 요거인 것 같아요. 요거. 좋았어요.
야, 이거 시작부터 좋지 않네요. <laughs>
아, 긴장은 풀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이거
이게 생방이다 보니까
네.
오.
검정을 꾹 눌러? 아니, 검정색만 눌러도 점수가 나오는데요?
야, 이게 연금술의 힘인가 봐요.
예, 무슨 마법에 걸린 것
그러니까요.
네.
같네요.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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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나요?
아, 이게 눌려 있나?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정말 이 남자들의 자존심이란.
준비되면 바로 쳐야 되는구나.
바로 쳐야 돼요. 바로 쳐야 돼요.
네.
네.
야.
네, 저희 긴장 다 풀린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저희 죄송한데 제가 긴장이 되는데 <laughs> 이게 긴장을 풀려고 갖고 온 건데.
긴장
아, 이상하네요. 잘 되던 길인데 지금 뭔가 마법 이상한데요.
아, 여기 또 오늘 기계의 결함으로 인해서 컬러풀 박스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이 있어서
네.
그냥 재환 씨 드릴게요.
네.
<laughs> 재환 씨가 혼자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형 1등 했으니까요.
네.
선물이 주어지죠? 커피 상품권과 <laughs> 시즌 이용권을 저희가 상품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즌 이용권까지.
예, 이거 감독님 좀 전해주시면 저희가 긴장이 너무 돼서 그래요.
아, 네. 기계 결함으로.
기계 결함으로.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뭐 저희가 시간을 좀 벌었으니까 그동안 그 뭐 남은 시간 동안은 이렇게 또 재밌는 얘기하면 되죠.
네네네. 아, 그럼요.
저희끼리.
네.
아, 네네네.
얘기를
자, 그 마법 같은 힘을 이제 좀 무대에서 발휘를 해주시죠. 그럼 이제 저희가 이렇게
좋아요,
네, 원래 우리 이런 프로 아니거든요.
자, 반지는 아니야, 오늘 이게
되게 생방치고 잘하는 프로인데 저희가 긴장이 좀 되네요.
네.
네, 반지는 넣어주시고 두 번째 무대 한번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넘버 어떤 분이 준비하셨나요?
너죠?
아, 네. 다음 무대는
그러면 백호 배우님께서는 먼저 무대를 이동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백호 배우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뮤지컬 이퀄은 좀 더 큰 것 같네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강태오의 진심을 말해 함께 하시죠. 창이 사랑해로 지금 단결이 돼 있어요.
아, 오늘 딱 맞춰서 준비한 넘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진짜 뭐 축가로 최고가 아닌가라는 생각. <laughs> 진짜 예.
축가로요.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정말 기분
앞서 들은 넘버에서 진심을 또 말했으니까 이번에는 비밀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우.
자, 비밀 일기장 주세요.
야.
와.
설마 일기장에 결함은 없겠죠? 네. <laughs> 오늘 여러모로 긴장이 되네요. 예.
네, 극 중에서 니콜라가 테오 몰래 무언가를 적던 일기장 있잖아요. 저희도 그
네네, 아, 그러면 각자
숨겼습니다.
원래는 안 보여주는데 네.
서로가 모르는 거죠.
아직 모릅니다.
네.
그리고 니콜라 테오도 보지 못하게 하는데 그런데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비밀 일기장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기장에는 이퀄 가사나 대사가 적혀 있는데요. 여러분은 그와 관련된 자신의 비밀을 지금 여기서 밝혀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김경록 배우부터 한번 비밀을.
아, 네네.
감동받게 되네요. 이렇게 또 훈훈하게. 백호 씨는 아닌가 봐요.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이게 정말 꽁꽁 숨겨져 있네요.
다른 것도 좀 미리 풀어놓을까요?
아, 그럴까요? 네.
미리 풀어놓을까요? <laughs>
네, 저희는 넘버 가사 중에 엄마
네네.
되는데.
그러면 그게 내용이 너무 달라지잖아요.
아니 어떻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너의 생명은 질병으로 바꿔버렸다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어차피 흥으로
아, 그럼 객석에서 빵 터졌겠네요.
아마 제가 다시 말하. 네.
왜냐면 너무 무서운 사람이잖아요.
그죠.
너의 생명을 질병으로 바꿔주겠어.
그죠, 그죠.
네.
네. 니콜라한테
아, 그런 비밀이.
다시 돌아가고 싶은 순간.
네, 못할 짓을 할 뻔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재환 씨 볼까요?
네. 아, 저는
사실 네, 바지 단추가.
바지 단추가. 지퍼를 열고.
네, 지퍼 일부러 그렇게 한 것처럼.
풀려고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누구지? 약간 이런 느낌. 아, 뭔가 와 근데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잘 넘어가서 다행이에요.
맞아요.
엄청난 비밀이었습니다, 진짜로.
네, 그런 적이 있습니다.
비밀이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아, 이제 비밀을 또 공유를 하니까 뭐 즐겁네요. 더 어쨌든 분위기가.
네, 허물 없는 사이가 됐습니다.
예, 화기애애지네요.
정말.
네.
자, 우리 남은 시간도 더 허물 없이
네.
끈끈하게.
끈끈하게 네, 진행해
알겠습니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도록. 네. 자, 이어서 넘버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인가요?
아, 제 차례네요. 네.
네, 해주세요.
네, 제목이 참 강렬하네요. 그렇죠? 이퀄의 넘버는 참 중독성 있고 강렬한 음악으로 마니아층을 헤빌 작곡가기도 하시죠. 네, 그래서 우디박 씨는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번에도 K-팝, EDM 또 뭐였죠?
네.
굉장히 많은 클래식 요소부터 해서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본과 가사로부터 오는 영감이 넘쳐서 본인이 과감해질 수 있으셨다고, 그래서 한층 더 재밌는 작업을 하셨다고 하네요.
네.
네.
야, 정말 또 이 말을 들으니까 더 다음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
네네.
주찬 니콜라의 까마귀 함께 하시죠.
네, 정말 작곡가에게 넘치는 영감을 준 네, 이런 넘버를 뮤시즌에서 만나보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실 곡들이 굉장히 길고 메들리로 다 돼 있는데 특별히 저희 뮤시즌만을 위해서 다시 편곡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죠? 네. 아, 우디박 씨의 곡이 참 길어요, 사실은.
예.
네, 모든 넘버들이 맞죠?
정말 길더라고요. 네.
예, 저도 그런데 그때마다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또 네.
실시간 이제
아, 실시간 뭐 댓글들도 진짜 뭐 지금 뭐 박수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박수 엄청 나오고요.
아이고야.
와, 주찬아 최고야.
백호 사랑스러워.
감사합니다.
<laughs> 예, 주찬이 너무 잘해. 네, 정말 칭찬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자, 이어서 이퀄을 기다려준 관객들의 실시간 질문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제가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관객들이 좋아하시는 것 중 하나가 테오가 아드리안 수녀님 흉내를 내는 그런 장면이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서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
우리 관객분들은 궁금하신 거 실시간 질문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잘해요.
관객분들이 좋아하실 만합니다 이거. 네.
경록 배우랑은 저랑은 조금 다른.
괜찮아?
네.
귀가 엄청 빨개지네.
무대에서 하는 거랑 많이 다르네요.
되게 부끄럽구나.
보고 싶네요. 다들 여러분들이 지금 흉내내기 어느 정도로 <laughs> 흡사한지.
저도 김문정 감독님 사실 같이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감독님이 이제
오.
하지 마. 뭔데? 뭔데?
감독님을 따라하시려고요?
제가 이제 저는 무대에 있잖아요.
아, 네네.
무대에서 어쨌든 큐를 잡아야 되는데 그럴 때 항상 이제 감독님들은 이렇게 숨으로 좀 큐를 주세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대 저 뒤에서도 들려요 그 소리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건 좀 유명합니다. 네. 세종문화회관에서 들린다고.
진짜 제가 봤을 때 객석 한 15열에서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예, 숨 굉장히 큐를 잘 주시는 최고의 배우님.
그럼 나도 흉내낸다.
감독님이시죠. 뭐죠?
나도 규현 씨 흉내낸다.
뭐 있나요?
규현 씨는요 이렇게 저희가 뮤시즌 사진을 찍잖아요.
네. 제가 그
시작.
이게 제가 그런 그 유명한 게 그 사진 20장인가를 겹쳐놨는데 똑같은 얼굴로 나와서 <laughs> 아니 이제 좀 들어왔는데요 질문이.
똑같으시네요.
네.
소품 파괴왕이 누구인지 가장 많이 부신 사람.
야.
네.
제가 좀 부셨고요. 네. 아 그러니까 그 도자기
질문도 주셨네요. 나는 실제로 테오에 가깝다 또는 니콜라에 가깝다.
연금술 책 펼 때 늘 같은 페이지를 펴는지 안에 무슨 설명이 있는지 설명서가 있는지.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제가 저희 둘이 이제 일기장 담당이기 때문에
네네.
아 근데 지금 너무 중요한 질문이 올라왔어요. 대학로 맛집 어디냐고. 예. 맛집 어디 가봤냐.
중요하죠, 중요하죠.
맛있는 거 많던데요.
그렇죠, 많죠. 거기에서 제가 예전에 강식당이라는 프로에서 했던 피자 저 알려준 셰프님 가게도 있고 거기 있어요.
네네. 화덕 피자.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맛있어요. 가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굉장히 많죠.
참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네. <laughs> 또 무슨 질문 해볼까요? 네, 저것도 그러면 한껏 해볼까요? 배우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앞에 있었던 거. 가장 좋아하는 빵?
어허.
중요하죠.
네.
예. 아니 그래서 지방이 없어요 보니까.
체형이.
그러니까 호밀빵까지는 이해했는데 닭가슴살
오래
제일 신나게 말씀하시는. 좋아요. 이퀄에 대한 이제 관객분들이 질문도 많이 받아봤고요. 이제는 그 관객분들께 무대로 사랑을 전해주실 시간입니다. 어떤 넘버 준비하셨죠?
아 네. 이번 넘버는 신은 왜
경록 배우님, 재한 배우님 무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퀄의 창작자들이 공통적으로
어떻게 보여질지 기대가 됩니다. 신은 왜 함께 하시죠? 아, 지금 뭐 박수랑 우에오로 도박이 또 뭐 이게 뭐 도배가 <laughs> 도박이 아니라 도배가 돼 있습니다 지금.
네. 도박. 네,
예.
대박입니다.
박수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예, 정말.
이런 댓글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박수만 쫙 화면에 나오는 와.
네. 아, 굉장히 이 부분에서 객석에서도 박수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이 부분이 네.
네.
매력적이에요. 음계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주 중독성 있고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서 뮤시즌만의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 하러 뮤시즌 나온다고 보셔도 네, 무방한 그런 시간인데요.
맞아요. <laughs>
2인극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참 기대를 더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배역 바꾸기 뮤시즌 캐스팅보드 시간입니다. 잠시 내가 아닌 다른 역할이 되어보는 그런 시간이죠.
어허.
맞추는 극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이 좀 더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자, 캐스팅보드 발표할게요.
야.
네, 니콜라의
<laughs>
니콜라의 상상 한번 해보셨나요?
여기서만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시간이죠. 네.
야, 네.
네.
상상은 해봤습니다.
<laughs>
상상은 해봤죠.
<laughs>
네, 네.
사실은 2인극이니까 상대방의 대사도 다 외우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떤 부분에 어떤 노래를 하고 어떤 몸짓을 하는지
네.
네.
리액션을 해야 되니까 아마 오늘 더 아주 잘하실 것 같은데요.
잘하실 것 같아요. 넘버나 대사를 좀 들려주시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네, 네.
네, 어느부터 갈까요?
아, 저부터 가나요?
굉장히 하이톤이네요. 예.
네.
맞아요. 그 제가
근데 지금 너무 넘버를 잘 불러주셨는데, 그러니까 도대체 왜 주찬 배우는 넘버로 안 불러주신 거냐고.
네.
지금 팬분들의 아우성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저요?
예.
그럼 저는 아, 골드.
골드 한번 해줘. 아, 골드. 골드 해줘.
골드.
이 골드를 만들겠다.
골드.
네.
아, 저는 뭐 축구 해설인 줄 알았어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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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해설인 줄 알았어요.
이 이퀄이 계속 시즌이 되풀이되면 계속 이렇게 바꿔가면서도 또 저희가 한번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쉽네요.
아, 네.
네, 정말 이렇게 뮤시즌 한정판 테오와 니콜라까지 만나고 나니 몇 시죠 지금?
지금 몇 시냐고요?
네, 지금 몇 시죠?
지금 9시 1분인데요?
저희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이제 저희 좀 마무리에 좀 어떤 사인이 들어왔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나 싶어서 물어봤어요.
약속 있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시간이 빨리 가네요 오늘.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뮤시즌에 남기고 싶은 관객분들이나 동료 혹은 나 자신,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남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쭤봤어요.
한마디 하신다면. 네. 이거를 1년 넘게 하면서 MC한테 한마디 한 분은 처음 봤어요.
저희한테 처음이에요.
아, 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했고
예.
하고 섬세하고 배려심 많은 이 네 분과 이제 정말 헤어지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 마지막 넘버.
근데 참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이 뮤시즌 나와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또 보고 싶으시잖아요.
네네, 왜요? 왜 또?
근데 이번 주에 끝나요, 이 극이.
맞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일주일
일주일
진짜
남았습니다.
남았습니다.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맞아요.
네.
진짜 많이들 이번 주 내내 극장으로 가셔서 꼭 이 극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네 분을 바로 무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저희 이제 마지막 넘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네 명이 함께하는 무대는 사실 굉장히 유니크한 무대잖아요.
이것도 뮤시즌에서만 볼 수 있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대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모든 배우분들은 무대로 이동해 주세요.
네, 꿈이라고 하네요. 사실 꿈이라는 단어 참 요즘 많이 흠모하는 단어고 저희가 되풀이하는 단어.
네. 너무 반가웠고요. 마지막 일주일간의 여정도 무사히 잘 치러지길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이퀄 팀이었습니다.
아, 꿈에 빠져드는 아주 기분 좋은 상상을 했습니다.
네, 저희도 같이 밑에서 랄랄랄라 같이 하고 있었어요.
자, 랄랄 했어요, 저희.
예.
랄랄랄랄랄랄라 했습니다.
예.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의 뮤시즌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나의 옆에 있어주는 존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우리 감문정 감독님 앞으로도 계속 저를 사랑해 주시고 챙겨 주시고 생각해 주시고 영원히 제 옆에 있어 주세요.
영원이요?
네.
뭔가 이기적인데 감동적이네요.
하이. 저희 또 극중에 또 이런 대사가 나오다 보니까 네, 해봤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기대요.
감독님에게 이퀄이란?
이퀄이란 오늘 이렇게 네 분과 오늘 딱 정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같은 시기에 혼자 있는 시기에 내가 아닌 다른 모습, 나인데 내가 아닌 다른 모습을 만나보고 싶다면.
용기 있는 나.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저에게 이퀄이란 환생인 것 같습니다. 뭔가 오늘 진짜 오늘 함께한 지금 1시간 지금 한 10분 정도 보냈는데 눈 정화가 되고 귀 정화가 되고 이게 다시 태어난 느낌이에요.
오, 왜요?
뭔가.
맞아요, 맞아.
예, 참 오늘 이 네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환생.
오늘 함께한 뮤시즌 이퀄 편은 내일 오후 6시에 시즌을 통해 다시 보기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아쉽게 놓치신 분, 복습하고 싶으신 분은 모두 함께 오세요.
네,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봄의 기운을 안고 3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